위급 상황 시 이 서비스를 꼭 이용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요즘에 언론 매체나 뉴스 이런 것들을 보면 좀 흉흉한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뭐 초등학생들이 뭐 유괴될 뻔했다거나 뭐 성인들도 뭐 어떠한 사람들이 뭔가 몹쓸 짓을 하려고 하다가 뭐 구출됐다든 이런 것들이 언론 뉴스를 통해서 심심치 않게 좀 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초등학교도 등하굣길에 뭐 안전지킴이라고 해서 돌아다니는 경우도 있고, 성인들도 이런 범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느끼도록 뉴스나 언론 보도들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만일 이런 상황이 겪을 때 뭐 소리쳐가지고 여러 가지 행위를 통해서 뭐 구출될 수도 있지만 정말 안 좋은 상황에 펼쳐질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뭐 소리 지르거나 뭐 뭔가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될 때 여러분, 똑똑 서비스가 있다라는 거 아시나요? 여러분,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러 가시죠.
여러분, 요즘에 좀 밖에 생활하는데 이런저런 사건들이 상당히 많잖아요. 그럴 때 우리가 위험을 감지해가지고 뭐 도망가거나 소리칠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할 상황들이 실내외적으로 존재하기도 합니다. 그럴 때 여러분, 112 똑똑 서비스라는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내가 위급 상황이 오면 핸드폰을 켜서 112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경찰서에 연결이 되잖아요. 그럴 때 말이나 이런 거를 못하는 상황, 아니면 내가 어떻게 여건이 안 되는 상황에 똑같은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. 두 번 요렇게. 이게 112 똑똑 서비스라는 건데요. 그러면은 경찰관이 이 똑똑 서비스를 인지하고 링크를 보내주는데, 그럼 이 링크를 보내주면 내 위치와 카메라, 핸드폰 이런 것들이 다 전송이 돼가지고 내가 위험에 처해 있는 이 순간에 경찰들이 신속히 처리를 해서 저를 위험으로부터 도와줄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 흔히 이 112 서비스, 똑똑 서비스를 잘 모르셔가지고 뭐 내가 위급한 상황이나 이럴 때 뭐 내가 뭐 핸드폰으로 전화해가지고 말하고 막 이러지 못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그럴 때 여러분 이 112 똑똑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신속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
찾아보셨나요? 이처럼 경찰청에서는 똑똑 서비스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소리치지 못하고 내가 무언가 경찰들한테 이렇게 설명하거나 뭔가의 액션을 할 수 없을 때 간단하게 경찰청에서 내 핸드폰을 통해서 저의 위치나 뭐 위험 그리고 어떠한 조치들을 해줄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원하는데요. 이게 외부적인 위험할 때도 사용하기 좋지만 뭐 집안 내에서 뭐 실내에서 어떠한 위험적인 요소를 당했을 때도 내가 소리치거나 말을 할 수 없는 상황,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일 때도 똑똑 서비스를 통해서 손쉽게 조치를 받을 수 있으니까 내 목숨 살려주는, 내 안전시켜주는 훌륭한 서비스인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생각지도 못한 이런 위급 상황일 때 당연히 전화를 해서 뭔가 신고하고 조치를 하면 좋지만 이런 여건이 안 될 때 112 똑똑 서비스를 이용하셔가지고 내 목숨, 내 안전 지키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내 목숨 구해주는 1초 똑똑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